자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오늘은 밥을 먹을 거예요. 메뉴는 뭐냐면요, 통감자구이랑 돼지고기 야채볶음, 이거 두 개 먹을 건데 일단 재료부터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일단 첫 번째 재료, 냉동 씨눈 제거 알감자. 냉동 감자인데 미리 해동시켜 뒀거든요. 그 다음에 돼지고기 등심, 새송이버섯, 그 다음에 팽이버섯이랑 상태가 조금 안 좋네. 그 다음에 양파, 청경채, 파, 그리고 다진 마늘, 뿅. 에어프라이어로다가 구울 예정입니다. 그리고 난 모자 쓰고 할래. 짜란! 여기에다가 감자를 굽기 좋도록 잘 세팅해 줍니다. 이런 느낌으로. 그리고 허브솔트를 좀 뿌려주면은, 그 다음에 구우면 완성! 이거를 한 십오 분 정도 구-, 구우면은 돼요. 이제 돼지고기 야채볶음. 첫 번째로 올리브유를 조금 둘러줍니다. 어, 너무 많이 했어요. 조금 많이 둘렀는데 어차피 두끼치기 때문에 고기를 다 넣어줄게요. 고기가 조금 사놓은 지 오래돼가지고 상태가 안 좋아. 소주를 조금 부어줬어요. 잡내가 조금 심할 수도 있기 때문에. 이제 다진 마늘을, 그 다음에 파랑 양파를 잘라 넣어줘요. 아, 가위로 숭덩숭덩 해야 편해요. 소스를 약간 간장 베이스로 할 건데, 진간장, 맛술, 굴소스, 연두, 그 다음에 후추 요 정도? 그다음 맛술 먼저 넣어서 연두도, 후추, 그 다음에 간장 감으로 때려박아. 그 다음에 굴소스도 감으로 때려박아.
쫄지 말고 그냥 감으로 때려박고 먹어보면 감이 잡혀요. 감이 안 잡히면 맛없는 걸 먹으면 된다. 맛있는 걸 먹고 싶으면은 목숨 걸고 감을 잡아라. 이제 남은 야채들 다 때려 박아 줄게요. 청경채, 그 다음에 버섯들, 볼래요? 이 정도면 한 두 끼 정도 됩니다. 저한테. 오늘은 기름을 조금 많이 넣어서 볶기가 쉬운데, 만약에 볶기가 힘들다 그럼 물을 넣고 볶으면 돼요. 기름을 더 많이 넣어버리면 칼로리가 너무 많이 높아져서. 이제 조금만 더 익혀주면은 완성. 이제 이거 감자를 뒤집어줘요. 이런 식으로. 아 뜨거, 아 뜨거. 그다음에 고기도 자연스럽게 완성. 간단하죠? 자, 이제 아 뜨거! 이게 플레이팅을 하는 게 좀 더 이뻐 보이고 썸네일 하기도 좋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그릇에 담아봤어요. 자, 식사를 해봅시다. 펩시. 짠. 음. 아. 의자를 가져왔습니다. 음. 짠.
시원하구만. 배도 부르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, 여러분. 안녕.